이런 중청 데님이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려서 저도 이렇게 입고 싶어요. 가을맞이로 이런 빈티지한 브라운 색감이 끌려가지고 직장인 룩으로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남자 쇼핑몰인데요. 약간 코코아 색감이어가지고 이렇게 반을 쇽 접어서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을맞이 wishlist를 가져왔는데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이면서 가을 간절기 입기 좋은 그런 옷들, 가방들을 제가 장바구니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놨어요. 이것들을 한번 오늘 대방출을 해보겠습니다. 더불어서 뭔가 저만 알 것 같은 그런 쇼핑몰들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노트북으로 함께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슬로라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깔끔하고 빈티지한 코디가 많은 곳이에요. 사장님이 되게 귀엽게 코디를 잘하시는 편인데 저는 여기서 이 모던 울카라 니트, 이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가을에 입으면 너무 예쁠 레드 색상이기도 하고 너무 크롭하거나 또 길지도 않은 그런 기장감이라 코디하신 것처럼 안에 이너를 받쳐 입어주면 레이어드한 느낌도 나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화이트 말고도 안에 좀 스트라이프 이너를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중청 데님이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려서 저도 이렇게 입고 싶어요. 뭔가 소매가 좀 쭈글쭈글한 게 이렇게 소매가 좀 긴 편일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더 오히려 좋아요. 조금 더 여리여리한 스트로 입을 수 있어서. 레드 색상 말고도 그레이랑 네이비도 있어서 무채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요거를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데님이 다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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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다 예쁜데 저는 요 중에서도 요 퓨어 빈티지 와이드 데님 여기에 눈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워싱이 들어갔는데 허벅지 쪽이 아니라 무릎이랑 이렇게 종아리 쪽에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여기 태그이 보이는데 이렇게 살짝 확대해보면 그 바지 맛집으로 유명한 그 도매텍 OOT더라고요. 웬만하면 90%는 그냥 먹고 들어가는 바지니까 저는 이거를 당장 이렇게 장바구니에 넣어놨고, 이렇게 신발 위로 떨어지는 이 벌룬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색감도 빈티지한 것이 이렇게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을 그런 색감이고, 또 통이 넓으니까 아마 겨울에는 이렇게 내복 껴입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뒷주머니인데 이렇게 널찍하게 바지 옆선이랑 이렇게 이어지는 게 조금 더 오버핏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힙하게 편하게 여기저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조만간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쇼핑몰은 이렇게 틸다라는 곳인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시크한 코디가 많고 무채색 러버이신 분들은 아마 여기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전 여기서 우선 요 가방, 이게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가을에 너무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감? 특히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노트북 수납이 가능하다는 거였는데 가로 44에 세로 30이면 노트북 아마 한 15인치는 적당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가죽은 아니고 폴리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색감이랑 이런 반딱거리는 그런 광택 때문에 가죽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가을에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이렇게 끈이 또 두꺼운 편이어서 무거운 거 매도 좀 안정적일 것 같고 어깨도 좀 덜 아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끈이 같이 달려있는데 가방에 이렇게 특별한 잠금 장치가 없어서 이걸로 이렇게 쪼매서 매는 가방인 것 같고, 이렇게 코디하신 것처럼 그냥 풀러서 다녀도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것 같은 게 가방을 잠글 수 있는 게 없어서 막 보부상처럼 넣고 다니긴 좋지만 좀 잃어버릴 수도 있고 속이 다 보여서 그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가을맞이로 이런 빈티지한 브라운 색감이 끌려가지고 이것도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엔 요 블레이저, 또 이런 기본 자켓 가을에 걸쳐줘야 되니까 한번 쓱 보게 됐는데 차콜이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 저는 차콜 색상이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약간 네이비 같기도 한 조금은 좀 차가운 색감이라 제 톤에는 요 색상이 더 어울릴 것 같았고, 이렇게 코디하신 것처럼 슬랙스 입고 또 포인트 되는 가방 매줘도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에만 버튼이 두 개 있는 two 버튼 형식인데 이렇게 잠가 입으면 이렇게 세모 느낌으로 허리가 조금 잘록해 보일 것 같아서 뭔가 깔끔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상이 무난한 색이니까 뭐 데님에 입어도 힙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직장인 룩으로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데일리 자켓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이 지금 세일해서 8만 원대인데 괜찮죠? 저는 이렇게 이것도 장바구니에 담아주고, 이제 다음 쇼핑몰로 넘어가면 올리웨니라는 쇼핑몰인데 여기는 딱 봐도 좀 귀엽고 좀 발랄한 그런 캐주얼한 코디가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대학생분들이나 20대 초중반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하지만 저는 20대 후반이어도 여기서 구경을 한답니다. 전 여기서 예뻤던 게 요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세트.
긴팔인데 가을에 입으면 딱이겠죠. 뭔가 심심하지 않게 이런 뷔스티에 허리 옆에 끈도 달려있고 얇고 후들거리는 재질이라 이렇게 야리야리하게 보일 것 같아요. 피팅은 그레이만 하셨는데 이렇게 색상은 브라운, 핑크도 있고 블랙, 화이트도 있어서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이게 워낙 얇으니까 좀 어두운 색상인 이런 브라운이나 그레이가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쇼핑몰에서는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뷔스티의 나시인데 지금같이 아직은 좀 더운 날씨에는 이렇게 반팔에 레이어드해서 데님이랑 입어주면 되고, 조금 날씨가 선선해졌다 하면 얇은 가디건이나 또 후드 집업에 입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요거는 체크였고 요렇게 블랙도 있는데 이렇게 코디하신 거 보니까 너무 예쁘죠, 블랙도. 요것도 되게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상세 사진은 없는데 화이트 옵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채색 좋아하시면 블랙, 화이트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포인트 줄 수 있는 체크로 장바구니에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쇼핑몰은 아워리라는 곳인데 여기는 뭔가 20대 후반, 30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되게 심플하면서 미니멀한 코디가 많은 곳이에요. 저는 여기서 이 가디건이 눈에 띄었는데 쨍한 그린색이 촌스럽지도 않고 또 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이라서 가져와 봤는데 이게 캐시미어가 들어가가지고 부드러운 재질일 것 같아서 안에 반팔만 입어주고 요거 입어주면 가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 보시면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 살짝 크롭한 기장감이어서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이지 않을까 싶고 그린 색상 말고도 이런 베이지 색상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휘뚜루마뚜루 입기에는 이런 색이 더 손이 잘 가기는 하죠. 그리고 이 단추가 가디건 색상이랑 같더라고요. 저는 이런 디테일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블랙이랑 그레이 색상도 있어서 겨울에는 코트 안에 이너로 입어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쇼핑몰은 남자 쇼핑몰인데요. 여기는 단 스튜디오라는 곳이고 되게 캐주얼하면서 깔끔하게 코디를 잘하시고 약간 20대 초중반에서 후반까지도 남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쇼핑몰 같아요. 근데 여기를 왜 가져왔냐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오버핏이 많기 때문에 이런 위에 상의 같은 경우에는 여자들도 좀 캐주얼 룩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하게 됐어요. 저는 여기서 이 자켓을 가져와 봤는데 색감이 우선 너무 예쁘고요. 약간 코코아 색감이어가지고 딱 가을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살짝 워싱도 들어간 것 같아서 빈티지한 느낌도 같이 나요.
기장감도 너무 긴 편이 아니어서 한 허리, 골반 걸치는 기장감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생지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베이지 팬츠랑 입으면 색감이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다 잠그는 것보다는 살짝 풀어서 안에 이너를 보이게끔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요게 색상이 조금 더 밝은 베이지 색상도 있는데 브라운이 조금 더 빈티지한 색감이기도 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벌룬 핀턱 sweatpants, 이렇게 핀턱이 들어간 트레이닝 팬츠인데 저는 집에 일자로 떨어지는 조금 오버한 그런 조거 팬츠밖에 없거든요. 요런 벌룬 핏은 없는데 핏도 너무 아방하니 귀엽기도 하고 핀턱이 들어간 게 예뻐가지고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아봤습니다. 요런 팬츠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도 편하고 그냥 간편하게 위에 후드 집업 입어도 또 예쁘잖아요. 대신에 요거는 아래 스트링이 없어서 조거 팬츠처럼 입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요번에는 29cm로 가겠습니다. 지금 너무 갖고 싶은 가방이 있는데 바로 요 데누의 마멜디백입니다. 요런 카멜 브라운 느낌의 백인데 너무 쨍하진 않고 또 포인트가 되는 브라운 색감이라 가을 겨울에 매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안에 내부는 스웨이드 소재로 된 레드 색상이 있는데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리뷰 보니까 16인치 노트북도 들어가는 좀 이렇게 가로가 큰 사이즈인데 나는 그렇게까지 안 넣는다 하시면 요렇게 반을 쇽 접어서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냥 요렇게 매줘도 예쁘고 또 저렇게 매줘도 예쁘니까 한 가방으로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색상은 브라운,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W 컨셉에서는 다크 브라운 색상도 진행을 하더라고요. 요게 클래식한 느낌의 가방이어서 한 번 사면 쭉 잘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파퓸드로브의 가방인데요. 되게 조그만한 그런 미니미니한 백팩이고 끈, 리본 디테일 있는 가방입니다. 살짝 패딩 느낌의 광택이 있는 나일론 소재 같고 요게 색감이 유치하지 않은 그런 베이비 핑크 색상이라 약간 화이트 패딩 입고 요거를 매주면 귀여울 것 같고 반대로 블랙 레더를 입었을 때 얘를 매주면 또 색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모로 사계절 내내 잘 멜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은 이런 balletcore 리본이 유행이니까 지금은 잘 멜 수 있을 것 같고 러블리한 룩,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종종 구경을 하게 되는 브랜드 피지컬 에듀케이션 디파트먼트인데요.
여기는 우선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에요. 그런데 색감도 되게 잘 쓰는 편이고 조금 자기들의 그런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드러나는 그런 디자인들이 많아서 구경할 때마다 재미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거 두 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상은 뭔가 얘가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나 기장감은 얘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우선 얘부터 보면 얘는 너무 빨갛지는 않은 약간 체리 레드 그런 색상이고 모델분이 입으신 거 보면 딱 골반까지 오는 크롭 기장이에요. 왜 후드 집업도 잘못 입으면 되게 부해 보이는데 요거는 오버한 사이즈가 아니라 자기 몸에 딱 맞는 사이즈여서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죽은 핑크? 연어 색상으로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요. 소매랑 팔 밑단에는 시보리도 되어 있고 여기 퀄리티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아까 고민했던 또 다른 후드 집업을 보여드리자면 요거인데요. 확실히 핑크 색상이고 조금 겨울 쿨 톤 느낌의 차가운 핑크예요. 가운데에는 네이비 색상으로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177 모델분이 라지 입으신 것처럼 되게 오버한 사이즈로 골반을 넘는 핏으로 떨어지고 대신에 되게 여유로운 사이즈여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색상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포인트가 되는 모자를 쓰고 데님 입고 요거를 또 걸쳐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그 레드 크롭 후드랑 요 핑크 후드랑 지금 엄청 고민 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 장바구니들을 탈탈 털어서 wishlist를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느덧 이렇게 무더웠던 여름은 가는데 저는 여름 감기를 얻고 목소리를 잃었지만 또 가을이 찾아오면 또 제가 쫌쫌따리 가을 옷들 이렇게 발굴해 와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소리가 나갈 줄 몰랐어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안녕! <coughs>